안녕하세요. 서울초등교육 모두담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베이직 프로그램 연구를 하신 조우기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2학년 단원별로 활용할 수 있는 수학 그림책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림책으로 수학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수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수학 그림책을 단원별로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조우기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좋았던 책에 대하여 간단한 설명과 활용 방법을 안내하고 있으니 선생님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2학년 1학기 수학 그림책부터 살펴볼까요? 1단원은 세자릿수 단원으로 세자릿수를 쓰고 읽기, 비교하기 등에 대하여 학습합니다. 이 단원에서는 100층짜리 집이라는 책을 추천하는데요. 도치라는 소년이 100층짜리 집 꼭대기에 초대받으면서 벌어지는 모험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단원을 시작할 때 활용하면 좋은 책이며 1학년 수와 연산 영역 진단 활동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2단원 여러 가지 도형에서는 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등을 배웁니다. 이 단원에서는 신통방통 시리즈 중 하나인 신통방통 도형 첫걸음 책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수학 이야기꾼 아저씨가 들려주는 도형 이야기를 담은 책으로 단원 도입 시 활용하시기 좋습니다. 1학년 도형 영역 진단 활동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림책으로 수업을 하면서 원, 삼각형, 사각형 개념에 대한 과정 중심 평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3단원 덧셈과 뺄셈 단원에서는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 두 자릿수 빼기 두 자릿수 등을 배우는데요. 이 단원 또한 신통방통 시리즈인 신통방통 바다올림 책을 추천합니다. 덧셈과 뺄셈으로 구분하여 활용하며 바다올림 덧셈 부분 학습 전후와 바다내림 뺄셈 부분 학습 전후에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2학년 2학기 수학 그림책을 살펴볼까요? 1단원은 1학기에 배웠던 세 자릿수에서 한 단계 나아가 네 자릿수에 대한 학습을 합니다. 이 단원에서는 용돈 주세요 라는 책을 추천하는데요. 누나처럼 용돈을 받고 싶어하는 병관이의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그림책에서 네 자릿수가 나오는 것을 아이들이 찾아보는 활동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받는 용돈과 비교해보는 활동을 하며 그림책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4단원은 시각과 시간 단원으로 몇 시 몇 분, 시간의 단위 등을 배웁니다. 이 단원에서는 신데렐라는 시계를 못 본대 라는 책을 추천해드립니다. 이 책은 명작 속 주인공과 함께 떠나는 수학학습 동화 시리즈물입니다. 이 책에서는 12시까지 돌아와야 하지만 시계를 볼 줄 모르는 신데렐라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신데렐라가 시계를 볼 때 잘 못 보아서 틀린 것을 고쳐보는 활동을 해보며 그림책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5단원 표와 그래프에서는 조사한 자료를 표와 그래프로 나타내거나 표와 그래프의 내용을 해석해보는 것을 배웁니다. 이 단원에서는 신통방통 표와 그래프 책을 추천합니다. 정리를 할 줄 모르는 다운이의 이야기를 통하여 표와 그래프의 중요성에 대하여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표와 그래프를 보고 자료를 읽을 수 있는 역량을 함양시키는 것을 중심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1, 2학기를 연계하여 활용할 수 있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1학기의 곱셈과 2학기의 곱셈구구 단원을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는 떡장수 할머니와 호랑이는 구구단을 몰라 라는 책입니다. 문제를 맞추지 못하면 큰일 날 위기에 처한 호랑이와 떡장수 할머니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1학기는 그림책에 나오는 풀이과정 중심으로 활용하고 2학기에는 곱셈구구와 관련한 구구단을 익히는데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림책을 읽은 후에는 나만의 구구단 미니북 만들기 활동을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1학기 길이재기와 2학기 길이재기 단원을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신데렐라는 시계를 못 본대 책입니다. 앞서 2학기 시각과 시간 단원에서 소개드렸던 책인데요. 이 책에 백설공주 키재기는 너무 어려워 부분이 있습니다. 1학기의 1cm와 2학기의 1m에 대한 학습을 이 부분을 통해 수업하실 수 있습니다. 국어 교과와 연계하여 국어 2학년 1학기 6단원에서 일이 일어난 차례를 배울 때도 그림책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국어와 수학 교과를 통합하여 단원 마무리 차시에 수학적 개념을 포함한 주요 내용 미니북 만들기 활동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S-베이직 프로그램 연구를 하신 조우기 선생님과의 인터뷰를 바탕으로 2학년 단원별로 활용할 수 있는 수학 그림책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본 영상이 그림책을 수학 수업에서 사용하시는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